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음성을 기록한 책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새벽 기도에 우리가 매일 성경 한 장씩을 통독하는데 많은 은혜를 나눕니다. 그 음성을 들으면 기쁨과 소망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성경 말씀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창조하신 아버지로서 우리를 부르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를 창조해 주시기 때문에 창조주 아버지로서 우리를 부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인간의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인간은 이 부르심에 따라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불렀습니다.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아브라함은 순종하면서 따랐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삭도 야곱도 하나님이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때가 되었을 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죠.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인간의 축복과 능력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달려 있습니다. 부르심에 따라 가다 보면 지혜도 주시고 은혜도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축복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셨는데 이곳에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에 출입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까지 지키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세움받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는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말씀을 따르지 못한 가정들도 몇 가정 나옵니다. 먼저 룻기에 나오는 엘리멜렉과 나오미 부부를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모압 땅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죠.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그에게 모압 땅에 가면 부유하게 살 것 같은 그런 잘못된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압 땅으로 가서 큰 불행을 겪게 되죠. 먼저 남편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두 아들을 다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떠나 살았기 때문입니다. 나오미는 고난을 받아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오미 가정을 소생시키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이었습니다. 남편과 자식을 잃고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없는 극한 상황에서 희망을 주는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어렵고 염려가 있을 때 주님의 음성이 있는 곳으로 갈 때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때 며느리 룻이 함께하였습니다. 룻은 이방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데는 이방 여인이든 누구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곳으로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으로 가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베들레헴에서 그들의 삶이 회복되었습니다. 모압 땅에서 그들의 삶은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그들은 새로운 삶으로 형통치 않은 삶을 맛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인 베들레헴에서 회복되었습니다. 슬픔이 기쁨이 되었고 고난이 축복이 되었으며 가난이 부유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윗 왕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보십시오. 위의 음성을 듣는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고 당신의 의로운 오른손에 붙잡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부르심을 듣고 순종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인간은 무슨 소리를 듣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을 보십시오. 그는 날마다 술 따르는 여인이었습니다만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생 라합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덧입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정탐꾼들이 라합의 집에 왔을 때 그는 두렵고 걱정되고 무서운 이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알고 그들을 숨겨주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것과 들은 대로 믿고 있었던 것들을 그들에게 고백했습니다. 당신들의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늘도 계시고 땅에도 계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여리고성이 견고하고 든든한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아주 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면 이 성은 곧 멸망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정탐꾼들을 감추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을 살려주십시오. 그때가 되면 저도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라합도 부르시는 소리를 듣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불러주시는 은혜로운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로 거룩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도 참석하신 성도인 여러분, 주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4장 13절 말씀 너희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위로부터 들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인이 왜 시험에 드는지 아십니까? 교회 다니면서 은혜와 축복을 받아도 성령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를 들으면 믿음의 사람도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로운 소리를 따라가면 은혜로운 길이 열리고 거룩한 소리를 들으면 거룩한 길이 열립니다. 실패한 교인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천하에 없는 믿음의 사람도 잘못된 소리 들으면 잘못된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죠. 마귀는 우리를 유혹합니다. 밖의 소리로 늘 유혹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소리를 듣지 못하도록 넘어지게 하려고 밖의 소리를 아주 소곤소곤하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10장 3절과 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문지기는 읽습니다. 시작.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고로 따라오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양의 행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양의 행복은요, 목자장의 음성을 듣는 데 행복이 있습니다. 양이 아무리 풀이 많이 있는 곳에 있다가도 위험한 일이 있으면 목자가 양을 불렀을 때 빨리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 음성 듣지 못하면 사나운 짐승에게 물려 죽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자의 소리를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어떤 분이 시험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양떼를 지키던 목동의 옷으로 변장을 하고 그 목동의 소리를 흉내내어서 양을 불렀다고 합니다. 양들은 주인의 소리가 아닌 것을 알고 한 마리도 따라오지 않았습니다. 보십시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유사한 소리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신령한 것 같으나 신령하지 아니하고 거룩한 것 같으나 거룩하지 않는 음성, 소리, 그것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같으나 말씀이 아닌 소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의 음성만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끝까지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안 됩니다. 예수를 떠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예수 안에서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서 사는 게 성도의 삶이요 축복된 삶입니다. 그분의 음성이 없는 것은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여도 낙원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넘어뜨려서 영혼을 빼앗기 위한 사탄의 달콤한 유혹에 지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잘 박힌 못처럼 우리의 믿음이 든든해야 됩니다. 그래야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어떤 추위와 비바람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는 굳게 굳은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주님과 함께 살아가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행복이 영원토록 계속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우리가 9시 이전에 게시판 유리가 깨끗했습니다. 그런데 10시에 나와보니까 게시판 유리에다가 아주 잘 붙이는 그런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막 교회 욕을 막 해놓은 거예요. 누가 썼을까요? 잘못된 음성을 들려주는 사탄의 무리들이 잠깐 사이에 막 도배되는 거예요. 뜯어지지도 않는 거예요. 물로 씻혀서 겨우 뜯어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참으로 기쁘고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 잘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일평생 한결같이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린아이 같아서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일으켜주시지 아니하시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음 생활을 끝까지 잘하려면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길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다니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습니다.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10년 교회 다녔으면 뭐합니까? 20년 교회 다녔으면 뭐하는 겁니까? 성경 한 번도 읽지 않아서 주의 말씀을 듣는 기억이 없는 거예요. 18절 말씀 뭐라고 썼습니까? 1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너희를 씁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고와 같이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오늘도 함께하기를 원해서 찬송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음성을 주는 겁니다. 그 음성 듣고 바르게 살고 그 음성 듣고 주님과 함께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어려울 때도 우리와 함께하십니다. 가정도 지켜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도록 도와주시고 건강도 도와주십니다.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주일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면 주께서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주일은 물론이거니와 오후 예배도 수요 예배까지도 지킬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도록 해주십시오라고 11조 잘 드리려고 해주십시오 하면 잘 드릴 수 있도록 모든 주변의 환경을 하나님이 묶어주시고 책임져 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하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내 모든 연약함과 허물을 덮어주시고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의 음성을 따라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둘째로, 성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자랑해야 됩니다. 받은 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받은 사랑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자랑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것을 나팔수처럼 불어야 합니다. 14절 말씀 읽어볼까요? 내 이름으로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고 행한다고 하신 말씀은 구해서 받은 것, 구해서 받은 것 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하면 주시죠. 그러므로 성도들은 입만 열면 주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를 간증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면 여러 이유 중 하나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습니다. 교회에 나오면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들의 어려움을 함께해 주십니다. 불완전한 인간이 승리하려면 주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거든요. 주님 앞에서 어떤 것도 꾸밀 필요가 없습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넘치게 채워주신다. 할렐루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넘치게 채우신 여호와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사람 앞에 서려면 떨리잖아요. 그래서 옷도 야무새를 다시 하고 화장도 고치고 머리도 손질하고 그렇습니다. 이전보다도 조금 더 아름답게, 이전보다 조금 더 좋아 보이게 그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더 많이 아는 척하고 더 높은 지위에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도움을 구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와서 도움을 구하며 울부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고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 앞에서와 우리 하나님 앞에서와 다릅니다. 왜요? 허물투성인 나를 우리 하나님은 아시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인간에게 허물투성인 나를 보여주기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꾸며야 된다고 하는 거죠. 우리의 허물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나와 여러분은 본래가 허물투성이거든요. 성령께서 우리를 고와 같이 홀로 두지 않는다. 허물투성이 너 내가 잘 알고 부족한 거 내가 잘 아니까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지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16절 말씀 보실래요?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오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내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나에게 귀한 음성을 주시고 나에게 편안한 말을 주시고 필요할 때 내 손 잡아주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데 그 누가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인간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사람이 도와준다 해도 우리 주님의 도움이 없으면 절대로 일어설 수 없고 성공할 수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응답하시고 도와주십니다.